자들이여. 아멘. 사무엘상 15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왕을 왕으로 기름 부어서 세웠는데 왕으로서 해야 될 사명이 있음을 지금 말씀하고 계셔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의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을 들라임에서 세어보니 보병이 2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10,000명이라. 사울이 아말렉 성에 이르러 골짜기에 복병시키니라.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느니라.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을 진멸하니라. 하나님의 백성의 애굽에서 약속의 땅으로 가는데 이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 백성을 쳤죠. 또 특별히 아말렉은 뒤에 처진 사람을 쳐서 더 큰 문제가 되죠.
그 원수를 갚도록 하나님이 누구에게 명령하셨느냐? 처음 왕이 된 사울에게 명령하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명령을 받은 사울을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얼마나 존중히 여기셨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에게 이 엄청난 일을 맡기셨으니까 그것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사울과 이스라엘은 어떤 생각으로 어떤 행동을 했느냐. 원수를 갚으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들은 좋은 것들을 취하는 그러한 때로 여겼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치라고 하신 것과 사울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말렉을 친 것은 그 동기에서 완전히 다르게 됩니다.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진멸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사울은 좋은 것들은 남겨두고 하찮은 것만 진멸하는 불순종의 삶을 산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느냐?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신다. 즉 사울이라는 왕이 작게 여길 때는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웠는데 왕이 된 후로는 그가 자기 스스로 크다고 생각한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불순종하는 것만큼 큰 죄가 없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그랬으면 먹지 말아야 돼요. 왜냐하면 반드시 죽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먹어서 우리는 죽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게 불순종의 결과라는 것이죠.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하나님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큰 잘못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어떤 잘못을 했는지를 지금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까 하니라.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 드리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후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가만히 계시옵소서. 간밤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신 것을 왕에게 말하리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말씀하소서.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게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또 여호와께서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하나님께서 사울을 기름 부어서 왕으로 세운 것은 작게 여겨서 그를 세웠다는 거예요. 중요하죠. 그런데 왕이 된 후에는 그런 겸손한 마음을 다 버리게 된 거죠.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게 이제 문제가 돼요. 19절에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그러니까 여기 보면 하나님의 뭐라고 얘기 말씀하셔요? 청종하지 하고 탈취하기에만, 즉 하나님의 백성이 약속의 땅을 향하여 가는데 그 길을 막은 이들을 하나님은 원수라고 생각했는데 사울은 아, 이때다 라고 생각하여서 좋은 것을 취하는 그러한 것으로 탈취하기만 급한 그런 일도 보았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문제가 커진 거고 심각한 거예요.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곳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하나님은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대우하셨는데 사울 왕은 그렇게 대우하시는 하나님을 거역하고 왕의 자리에서 스스로 내려오는 그러한 죄를 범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그렇게 높여주셨는데 사울은 스스로 낮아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를 택하셨는데 그는 하나님을 떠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참으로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소중하게 여기시고 우리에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을 맡기실 때 하나님의 뜻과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그것에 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고요. 사울이 작게 여겼을 때 하나님 왕으로 기름 부으셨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가 키가 커서 세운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겸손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24절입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백성을 두려워했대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는데, 청하오니 지금 내 죄를 사하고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로 하여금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사무엘이 가려고 돌아설 때에 사울이 그의 겉옷자락을 붙잡음에 찢어진지라. 사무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게서 떼어 왕보다 나은 왕의 이웃에게 주셨나이다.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않으심이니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이에 사무엘이 돌이켜 사울을 따라가매 사울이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경배라고 하는 이 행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지금 사울은 무엇이 더 소중한지를 지금 잊어버리고 방황하고 있는 거죠. 사무엘이 이르되 너희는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내게로 끌어오라 하였더니 아각이 즐거이 오며 이르되 진실로 사망의 괴로움이 지났도다 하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네 칼이 여인들에게 자식이 없게 한 것 같이 여인 중 네 어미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하고 그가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서 아각을 찢어 쪼개니라. 이에 사무엘이 라마로 가고 사울은 사울 기브아 자기 집으로 올라가니라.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과 약속하신 그 땅을 그 백성에게 주시려고 그들을 애굽에서 구원해내서 구원해 내실 때 10가지 재앙을 내려 구원해 냈어요. 그러면 아말렉도 그 소식을 들었을 텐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의 가는 길을 막아요. 이 그 막은 이 일, 대적한 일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다른 사람에게 원수 갚을 것을 말씀하지 않으시고 초대 왕 사울에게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울을 정말로 하나님의 백성의 왕으로서 이 귀한 사명을 감당하라고 맡기셨는데, 그런데 그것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인정하셨는데 그 순간 사울은 교만하여져서 왕으로서의 사명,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신 그 일에 대하여 스스로 낮아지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겸손한 자를 높이시고요, 교만한 자를 낮추신다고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의도하시는 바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깨달아 알고 그 뜻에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사울은 왜 내가 아말렉을 치는지, 하나님이 왜 그것을 치게 하셨는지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좋은 것들을 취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 그 물질과 함께 그도 망하게 되는 일을 겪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맡기실 때 그 의도를 잘 깨달아 알아서 그 의도에 따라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높여주시기를 원하시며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마음과 의도와 뜻을 잘 깨달아 알아서 그 뜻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